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오늘은 일산 식사동에 위치한 21개 동 대단지 빌라타운을 다녀왔습니다. 탑클라우드 현장으로 실사용면적 54평, 방 5개, 화장실 2개, 테라스가 두 군데나 있는 복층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테라스 바닥에는 데크가 시공되었고 가장 전면동이라서 앞에 막힘이 없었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집 내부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지하 주차장도 있고 유모차나 휠체어 같은 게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계단 없이 들어갈 수 있는 현관입니다. 지하에서부터 연결된 엘리베이터. 실평수 54평 복층 영상 소개하겠습니다. 입구에 3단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장치 당연히 되어 있고요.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입구 바로 오른편에 이렇게 수납장이 있어요. 실면적 27평으로 약간 작은 듯해서 그런지 요 남는 공간에 이렇게 수납장을 설치하셨습니다. 입구 바로 앞에 있는 작은 방, 아이들이 쓸 작은 방이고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 방은. 입구에 들어가면, 현관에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어서 실면적 27평보다는 약간 넓어 보이고 답답함은 없습니다. 요 루버 셔터까지 다 시공되어 있고요. 요 루버 셔터 상당히 비싸죠. 이게 한 250 정도 할 텐데 이 정도 크기면 오동나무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 창문을 열어놓고 이걸 이렇게 해놓으면 앞집에서 안 보이니까 환기도 잘 되고 상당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소품 중에 하나죠. 그리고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요 평형은, 이 복층은 방 3개를 다 살리기 위해서 이 올라가는 계단이 요 거실이 있는데 요게 조금 보긴 안 좋지만 그래도 방을 살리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한 모습입니다. 들어와서 왼편에 이 거실 화장실 메인 욕실이 이렇게 있고요. 샤워 부스까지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달려 있고 이렇게 선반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주방은 화이트톤 주방이에요. 한샘 주방이고요. 키 큰 수납장 되어 있고요. 한샘 주방 후드에 가스레인지, 그리고 싱크볼도 사각형으로 깊고 상당히 큰 편이에요. 주방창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아일랜드 수납에는 전기 레인지 이렇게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에 김치냉장고랑 세탁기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겠네요. 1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중간방인데요. 중간방에는 이 시스템장이 있어요. 크지는 않지만 자녀 방에 자녀가 사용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각 방에 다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꽤 큰 편이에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남는 부분에 이렇게 화장대를 설치해서 안방 사용을 더 극대화했네요. 그리고 부부 욕실인데요. 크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냥 샤워 정도, 간단한 샤워 정도는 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는 입구에 이렇게 싱크대가 있어요. 싱크대가 있어서 간단한 조리 같은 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2층에는 방 2개와 거실, 그리고 테라스가 양쪽으로 있어요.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요 모서리 부분 와야 요쪽이 한 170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이 가운데 부분은 2m 20 정도 돼요. 이 부분은. 그리고 여기에도 상당히 넓은 방이 하나 있고요. 여기 원래 경사가 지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수납장으로 다 마무리를 했네요. 이렇게 마무리해서. 제 키가 175인데요. 이 모서리 부분에 와도 키가 전혀 닿지 않아요. 한 185, 190 정도 높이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테라스가 양쪽으로 있어요. 두 군데예요. 이쪽에는 요 작은 테라스인데요. 이쪽 부분은 뭐 빨래 건조대를 놓거나 그 정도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있는 테라스는 꽤 넓습니다. 그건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상당히 큰 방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이 꺾인 부분을 이렇게 수납장을 만들어서 활용도를 넓게 했습니다. 테라스로 한번 나가볼게요.
여기 이쪽 테라스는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이 막힘이 전혀 없어요. 여기 앞에 뭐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저 앞에 보이는 고봉산까지 막힘이 전혀 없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근데 이 테라스의 단점이라고는 여기 전기시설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수도시설이 없어요. 수도시설이 없는데 이 수도는 이쪽 거실 쪽에 있는 이 싱크대에서 물을 끌어오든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닥에는 데크가 다 시공된다고 해요. 데크까지 다 깔아준다고 하니까 이쁜 복층 테라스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전망 좋죠. 오늘 소개할 복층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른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